아, 여러분 전담도 담배입니다. 어쨌든 물론 나오는 연기는 수증기 같은 거기는 하지만 어쨌든 니코틴이 들어가 있고, 제가 연초를 피기 싫어서 연초 끊으려고 전담을 문 건데 연초 때보다 더 펴요. <laughs> 그거 아시죠? 담배 끊으려고 담배 그 사탕 그거를 그거 금연초 그거를 샀는데 그게 더 비싸다면서. <laughs> 그 신현주님인가? 그 짤 아세요? <laughs> 약간 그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연초를 끊으려고 전담을 시작했는데 연초보다 더 펴요. 아, 금연, 아, 금연껌이었나? 지금 제가 그런 상태거든요. 그렇다고 다시 연초를 피고 싶지 않. 저한테서 약간 좀 그 나는 담배 냄새가 힘들어가지고 결국에는 제가 바꿨는데, 맞아, 금연껌을 못 끊어가지고 진짜 그 표정 아시죠? 내가 담배를 끊으려고 금연을 하려고 금연껌을 씹기 시작했어. 근데 뭐 낚시터 같은 데 앉아가지고 멀리 보면서
금연껌 육 년 씹었어. 금연껌은 몰라.
<laughs> 진짜 그 짤이 너무 웃겨가지고. 액상 이만 팔천 원에 백 밀리리터짜리 사서 써서 전 액상값이 적게 들어오면 저, 저는 두 가지 쓰는데요. 이거 소다맛이랑 미도리 샤워. 제가 하필이면 또 제가 쓰는 액상이 또 미도리 샤워더라고요. 그 심자의 니코니코틴에 나온 미도리 샤워라고 있었, 있는데 그게 진짜 맛있어요. 근데 제가 원래는 니코니코틴의 딸기를 딸기 원툴로 쓰다가 뭔가 이제 하나로 계속 피면은 좀 질리더라고요. 그래서 맛을 새로, 새로 또 출시된 거라 심자한테 선물 받아서 제가 퍼보고 미쳤다 미쳤다 해가지고 미도리 샤워를 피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번갈아 가면서 펴요. 미도리 샤워랑 소다 이렇게 두 가지를 번갈아 가면서 피는데, 소다는 솔직히 여기가 맛있고 이거는 뭐라고 해야 되지? 엑기스 디저트 맨솔 캔디바 아이 캔디바 아이스 이, 캔디바 아이스 이걸로 피고요. 그리고 이제 미도리 샤워는 보여드릴게요. 이거예요. 요거 심자몬의 니코니코틴, 심자몬의 니코니코틴 미도리 샤워입니다. 요거 이렇게 두 가지 피는데 저는 이걸로 정착했어요. 그리고 근데 또 선물 받은 게 하나 있는데 한번 펴보라고 선자, 선, 선물 받은 게 이거거든요. 메즈 시트러스라고 이거 선물 받았는데 이거는 조금 별로예요. 왜냐면 제가 쓰고 있는 거에 좀 너무 튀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아보카도 푸, 아보카도 베이비 프로를 쓰는데 여기에 자꾸 이 액상이 튀어요. 너무 튀어요. 그래가지고 입에 자꾸 들어서 내가 담배를 피는 건지 액상을 먹는 건지 이게 빨대인지 담배인지 모르겠을 정도로 튀어가지고 <laughs> 이거는 못 쓰고 이거를 자꾸 제가 이걸로 빨아 먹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못 피고 그래서 이렇게 두 개로 지금 정착을 한 진짜 뭐 이것저것 많이 펴봤어요. 수박 맛도 펴보고 딸기 수박 맛도 펴보고 별거 이럴 거면 그냥 액상을 먹는 게 낫지 않나. 그래서 요거 두 개로 정착했습니다. 저 근데 약간 광고 톤일 것 같은데 제가 광고 받은 거 없고요. 누가 저한테 광고를 줍니까? 그러니까 이 제가 직접 써보고 자신 있게 추천하는 두 가지. 진짜 이거 물건입니다. 장난 아닙니다. 진짜 진짜 엄청 추천합니다. 어 맞아. 니코니코틴 그리고 가격도 진짜 싸요. 가격을 엄청 내렸어요. 그래서 저 니코니코틴 한 번 살 때 한, 한 일곱 병씩 여덟 병씩 쟁여놔요. 어. 그러니까 다른 데서는 다 액상 한 병에 이만 원 넘고 막 이렇잖아요. 그리고 막 행사해봤자 여섯 병 사야 한 병 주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니코니코틴은 진짜 싸가지고 살만해. 응. 싸가 싼데 맛있어. 여튼.